5월 29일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입니다. 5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참 안식과 위로를 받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1절에서 31절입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참 충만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은사 활용에 있어서 좀 문제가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2장에서 교회 안에서 은사는 어떤 것이 있고 그 은사는 왜 주셨는지 여러 종류의 은사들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그러다가 사도 바울이 갑자기 이 긴 설명을 멈춥니다. 그리고는 은사에 대한 결론과 같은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십시다. 이제부터 제가 가장 좋은 길을 여러분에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가장 좋은 길, 그 좋은 길이 뭐예요? 그것이 곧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재능적으로, 능력적으로 성령의 많은 은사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 성령이 빚어주시는 인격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유능하고 탁월하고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사랑의 사람이 되지 못하면 그 모든 게 아무 소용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만이 인생의 가장 위대한 재산입니다. 리빙스톤의 인생을 연구했던 헨리 드루몬드는 결국 리빙스톤의 인생을 보면서 이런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무엇이 인간의 최고의 선인가? 인간의 최고의 선은 무엇인가라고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리빙스톤이 대답합니다. 그것은 곧 사랑이다. 인간의 최고의 선은 사랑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만 아가페 사랑이라는 말이 자그마치 116번이나 반복되면서 이 사랑의 위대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한번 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유능한 사람, 유명한 사람, 똑똑한 사람, 탁월한 사람, 사업을 잘한 사람, 돈을 많이 번 사람, 대성공한 사람, 큰 꿈을 가졌던 사람, 비전의 사람, 좋습니다. 이런 평가를 듣는 것 다 좋습니다. 이런 평가를 들을 수만 있다면 정말 기쁘고 흐뭇한 거죠. 그러나 그 무엇보다 그 사람은 진정 사랑의 사람이었다. 이 평가보다 더 고귀하고 더 위대한 평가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장로님을 생각할 때, 그 권사님을 생각할 때, 그 집사님을 생각할 때, 회사에서 우리 모든 직원들이 나를 생각할 때 다른 어떤 것보다 그분은 진정 사랑의 사람이었어. 이런 평가를 들을 수 있는 행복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사랑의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을까요? 첫째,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할 때 사랑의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직접적인 말씀을 드리면 오늘 여러분이 싫어하는 사람이 많으면 여러분은 사랑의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면 내 가슴 속엔 사랑이 없는 겁니다. 그 인간 생각만 해도 꼴도 보기 싫어. 귀신은 뭐하나 그 인간 안 잡아갖고 그 인간 생각만 해도 내 머리가 차렷 자세가 돼.
이건 내가 그만큼 병들어 있다는 겁니다. 상처가 많다는 거예요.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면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싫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사랑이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좋아할수록 사랑의 감성이 풍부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좋아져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좋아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우리 현대인들이 집에서 강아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요. 강아지가 조금만 아파도 병원으로 막 달려가서 엄청난 돈을 들여 치료해주면서 자신들의 부모님이 아프다 그러면 바빠서 못 간다 그러고 끝냅니다. 강아지는 좋아하는데 사람이 왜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겁니까? 다시 축복합니다. 가면 갈수록 사람이 좋아지는 행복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을 얻는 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위대한 인물들일수록 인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어떻게 얻습니까? 물론 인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만 내가 사람을 좋아해야 사람이 붙는 겁니다. 사람을 얻는 길은 사랑입니다. 파스칼은 큰 사람이 되는 비결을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아주 간단해요. 첫째, 자기의 소유에 집착하지 말라. 둘째, 너그러운 사람이 되라. 셋째, 동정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 뭐예요? 사람을 좋아해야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가면 갈수록 사람이 좋아지는 사랑의 사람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랑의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을까요? 사랑을 많이 체험함으로. 빅토르 위고의 대표적인 작품 레미제라블의 주인공 장발장을 잘 아실 겁니다. 이 장발장은 굶주림을 이기지 못하고 빵 한 조각을 훔친 것 때문에 19년 동안 혹독한 감옥살이를 합니다. 그는 불공평한 세상에 대해서 무서운 증오심과 분노를 가지고 추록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얼마나 냉혹한지 이제 전과자가 되어버린 그를 어느 누구도 환대해주지 않습니다. 차갑고 냉정하게 대합니다. 그래서 더 깊은 절망에 빠질 때 한 신부님이 그런 장발장을 받아주고 그에게 따뜻한 사랑을 베풀어줍니다. 그런데 배은망덕하게도 갑자기 욕심에 눈이 어두워져서 그 신부님의 은접시를 훔쳐다가 도망을 칩니다. 그러다가 마침 경찰의 신문에 붙들린 겁니다.
장발장이 다시 철장신사가 될 위기의 상황에 오히려 그 신부님이 아니 자네 이 은촛대도 가지고 가라니까 왜 그냥 갔나? 그러면서 그 위기의 상황에서 구해줍니다. 이렇게 그 신부의 따뜻한 사랑을 받은 장발장은 개과천선합니다. 새로워집니다. 훌륭한 사람으로 자수성가했습니다. 신부님에게 사랑을 받은 장발장, 그는 거리에서 죽어가는 창녀의 어린아이들을 데려다가 자기 딸처럼 정성껏 키웠습니다. 빅토르 위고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이 소설을 쓴 겁니까? 아무리 상처가 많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랑을 받으면 사랑을 받은 만큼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대접을 받은 만큼 남을 대접합니다. 자기가 칭찬을 받은 만큼 남을 칭찬합니다. 자기가 높임 받은 만큼 다른 사람을 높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자기가 사랑을 체험한 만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 형제지간의 사랑, 선생님의 사랑, 친구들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보면은 마음씨가 곱습니다. 정이 있습니다. 사랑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부터 어느 누구에게도 칭찬을 받거나 인정받거나 사랑받지 못한 사람일수록 성격이 사납습니다. 신경질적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요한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형제 야고보와 함께 별명이 뭐냐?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이었습니다. 성격이 날카로웠습니다. 성격이 좀 개팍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성격이 사납던 사람이 그렇게 온유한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었느냐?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성경에서 자기를 표현할 때 예수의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 예수님께 사랑받았던 요한 그럽니다. 예수님께 날마다 혼났던 요한 그러지 않고 나는 예수님께 지극히 사랑받았던 제자이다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그랬기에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의 중심 주제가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기에 우리의 아들에서 변화를 받아 결국 사랑의 사람이 되었고 오늘날 우리에게 사랑의 사도로 기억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부모로부터, 형제로부터, 이웃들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더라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하게 되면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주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다. 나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할수록 내가 건강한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능력 있는 사람, 대성했던 사람, 실력 있는 사람, 재주가 뛰어난 사람, 성공한 사람, 이런 평가도 필요하겠지만 그것보다도 그분은 사랑의 사람이야. 우리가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행복한 승리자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사람이 갈수록 점점 더 좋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할수록 받은 사랑만큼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사랑의 사람으로 기억되는 행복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되십시오.